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상주 주요 이슈를 전해드리는 데일리 상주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입니다. 상주시 문화회관에서 제17회 상주 역사문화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학술대회에서는 순천대학교 사학과 이욱 교수, 문화재청 김미경 문화재 감정위원, 그리고 국립안동대학교 이윤주 교수와 김미경 전임연구원의 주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발표는 이욱 교수의 사서종가 소장 고문서로 본 사서 전식의 삶, 김미경 문화재 감정위원은 조선 중기 상사삼노라 칭송된 사서 전식 초상, 그리고 이윤주 교수는 사서 종가 소장 조복에 관하여를 주제로 발표를 실시했습니다. 제17회 상주 역사문화 학술대회를 통해 사서 선생의 발자취를 알아보고 우리 문화의 역사에 대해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상주방송 편다송이었습니다.